안녕하십니까, 최주원입니다. 오늘은 도시를 초토화시키는 게임을 할 건데요.
또 광고 나와요.
네, 이거 광고 많이 나와요. 요한씨도 있네요. 이렇게 한 거냐면 일단 이렇게 작은 놈들부터 이렇게 깔아뭉개거든요. 이렇게 신호도 이렇게 깔아뭉개고 연속 이렇게. 그리고 그러다가 점점 커지면 이렇게 이제 자동차도 먹는 거죠. 이렇게 자동차도 먹고 막 건물도 집어삼키고. 잠깐만. 아, 아, 사십칠 초 집었구나. 이거 직접 해보시면 되게 뭔가 자기 싫어하는 사람 얼굴 밟는 거나 마찬가지일 걸 같은데요. 일 등 좋아요. 저는 되도록이면 다 일 등만 하거든요. 삼십 초. 그리고 저기 이렇게 애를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더 커져요. 저, 저거 하나 먹고 가자. 십삼 초니까 먹을 수 있겠다. 오케이. 원하는 거 하나 먹었다. 이게 쟤도 하나 먹고. Yes, 제가 일 등이에요.
아, 일 등 했어요?
네. 오늘 좀 짧게 끝내려고 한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.
에이!
왜?
이제 영상 재미없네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음악을 넣을 때요. 자꾸 그냥 갑자기 끊겨서 이렇게 안 해보려고. 원래 영상, 예, 예전에는 영상이 좀 짧았어요. 저희 영상. 근데 요즘 들어서 좀. 으흠, 으흠. 어디가? 어딜 도망가? 내 일 등을 위해서도 잡히자. 어, 와, 진짜. 망할.
혹시 지금 방해자. 아, 이거 잡아먹힐 것 같아. 아, 가. 공주 그러니까 마지막 한 판, 진짜 마지막.
아, Choi 결코 포기를 못하는 모습입니다.
아니다, 그냥 끝낼게요.
네, 짧게 해요. 너무 몇 분, 몇 분 했는데요?
사 분이요. 이거 예전에 우리 채널 좀 짧았어요. 그리고 캐디건티비 같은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도 꽤 짧은데 웃기잖아요. 어, 여기 내 실력이다.
정말 똥 같고.
아, 자, 집안 이 도시를 전부 톡, 초, 초, 초초초초 초토화 시켜주겠어. 다시 일 등으로 돌아왔어. 계속 그렇게 해봐라. 내가 계속 그렇게 하잖아. 예. <clears throat> 자자자자.
First blood. Double kill. Triple kill.
응. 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